근데 뇌전이가 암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나요? 얼마나 흔히 발생하게 되나요?
네, 우리가 이제 뇌암 있잖아요. 이 중에 이런 전이암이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발성으로 뇌에 생기는 암보다 다른 암이 전이되는 이런 암이 더 많다는 거죠.
뭐 특히 유방암 환자분들이 머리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머리가 아프다고 할 때마다 뇌 MRI를 <laughs> 찍어야 되나요?
네, 근데 그 환자마다마다 이제 다를 것 같은데요. 이 환자가 뭐 조기암인지 아니면 사기암인지 암이 진행하고 있는 건지 재발의 위험이 높은 상태인 건지 이런 것에 따라서 평가를 진행할 수가 있겠고요. 그렇다고 뭐 매번 MRI를 시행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구토, 두통 이런 신경학적 증상이 발생하면 바로 응급실로 빠른 진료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
여기서 한 가지.